예, 무찔러야지 건우가. <laughs> 괴물을 쓰러뜨렸다. 만세! 만세! 멋있다, 우리 건우 진짜 멋있다. <laughs> 다리 좀 봐. 여, 쿵, 쾅, 쿵, 쾅.
건우야, 그 앵간히 <laughs> 입 좀 빼. 입 다물으래. 도망가, 도망가, 할아버지 온다. 오.
예.
뒤에, 뒤에 저거. 와, 멋있다.
우와.
우와. 건우야, 이렇게, 이렇게.
건우야, 미니, 건우야, 한글 용사 아이야처럼 해봐.
이런, 빠져버렸네, 이런. 청, 청, 청! 와, 큰일 났다, 할아버지, 진짜. 빵, 빵, 와!
이상하게 팔다리가 잘 안 움직여.